어! 어, 빨간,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야! 얘들아! 아, 아, 아. 들리나, 오바? 어서들 오세요. 오늘 새로운 업데이트 된 거 한번 해볼까 싶은데? 십 강 두 개, 팔 강 하나, 파템 두 개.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십만 되는 거지? 어, 도사 무기 뽑으면 나도 뽑아서 올챙이 줘야지. 장난치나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가 그 정도야? 신뢰 없어? 왜 단톡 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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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두 개나 도사 꺼네? 아, 일단 기다려. 일단 기다려. 내가 내 여기서 너, 너, 너 뭐지? 너 검객이지? 여기서 무기 나오면 교체하자. 무기 나오... 아, 떨리네, 갑자기? 야, 일단은 한번 돌려볼게. 아, 목걸이! 무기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오십만 원. 와, 많이 들어가네. 헐! 아, 부츠. 아, 심지어 승려 거야. 야! 아, 장갑. 아, 뭐 종류별로 나 의원. 야! 아, 개! 의원 있지도 않은데 의원 거 자꾸 나. 아, 목걸이. 아, 돌려. 제발. 어! 아, 활! 아, 됐다. 아, 검객게 나왔어야 되는데. 제일 낮은 티어네. 헤라궁은 일 티어다. 영웅 일 티어. 와, 안 나오는데? 망했다. 어, 나다! 이거지! 그렇지! 아, 중간 거네. 일 티어는 아니다. 아, 이성계랑 삼십 차이나. 삼십. 야, 얼마 차이 안 나. 나 뺀. 야, 이것도 검계 거. 어, 이거 도사 거. 자, 이 친구 나오길 기대하자. 쓰리, 투, 원, Let's go! 어, 일단, 일, 야, 영웅 아니야? 나비 나왔다? 어, 영웅, 영웅템인데? 영웅이 검계 거 하나, 도사 거 하나였거든? 아, 내 거! <laughs> 아, 내 거! 아, 대리를 해보자. 항아리 대리가 들어왔거든요? 올챙아 육십사! 육십사. 우리 숲 요리올 팬 올챙이 거. 검객입니다. 굉장히 또 과금을 많이 하는 친구인데. 아, 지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지금 있는 거야? 아, 이거를 지금. 야, 일 티어! 영웅도 일 티어래. 아, 씨. 아, 검객 목걸이도 있네요. 금공 붙은 거 있네. 이거를 항아리를 할까 아니면 돌릴까? 아, 이걸 돌려달라는 거야? 나비만 뜨면 돼. 그래. 여기서 이거 내 거 될 수 있어! 이거 나비 띄우면 이거 내 거야! 좋았어! 이 부채 내 거! 아, 제발. 제발. 제발요. 자, 공략. 이황의 부채가 뜬다. 그러면 바로 치킨 세 마리. 세 마리 가자! 쓰리, 투, 원, 나비!
가자! 나비! 나비! 그래! 빨간색 나비! 제발! 빨간색 나비! 아! 아, 빨간색 나비! 아, 까비! 아, 그래, 나비! 나이스! 아, 아, 내 거 떴네? 어, 이것도 일 티어인데. 어. 내 거. 이거 내가 받고 검 어떻게든 뽑아볼게. 이제 나는 부채를 안 노리고 검을 노리면 되잖아. 아, 일단 잠깐만. <laughs> 그럼 얘 거를 제작을 해가지고 만드는 게 싸니까 이거를 하나, 음, 두 개를 사가지고 이렇게 사강한다 생각하고. 잠깐만, 나 거래 참 방금 이상하게 된 거 아니야? 아, 씨! 아, 모르고 육백 원짜리 샀어. 아, 최저가. 아, 올챙. 아, 올챙아 미안해. 아니, 이거 왜 최저가 안 돼 있냐고! 아, 삼백 원 더 썼네. 메다야 아니면 알바로. <laughs> 아니, 아니, 내가 그렇게 쓰레기, 내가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잖아. 야, 이번에 진짜 체크 잘할게. 이천오백 원이요? 어, 식강 천 원짜리면 괜찮은 것 같아. 야, 근데 뭐였지? 활이었는데. 요거, 요거 천 원짜리? 나 본주가 사라고 하니까 살게요. 왜? 아씨! 아, 나 진짜, 아, 눈 안 보이냐고, 율무야. 땅, 땅, 땅. 아까 잘못 산 팔 강. 요렇게 하면은 이십만 되나요? 올챙아, 기다려봐. 조만간 검 뜬다. 레고! 아, 삭가. 짠! 아, 이 캐릭 진짜. 야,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이성계! 일 티어! 우리 겨울 오빠가 또 노리고 있네, 지금. 바로 나오자마자 일 티어 다 갖고 싶다. <laughs> 올챙이는 나오면 그냥 줄 심산이야, 지금. 본주 수락 떨어졌다. 나오면 바로 겨울이 형 거. 근데 또 이렇게 뿌리면 겨울이 형이 뽑아서 주겠지. 제발 빨간 활, 제발! 제발! 나비야! 아, 아. 아, 진짜. 아니, 꼭 십 강이어야 돼? 계산 좀 때려보자. 이거 구 강짜리는 안 돼? 삼만 사천팔백십일. 구하고 십 차이가 너무 나네. 아, 진짜 힘들었다. 힘든 여정이었다. 메인 이벤트 이제 갑니다. 자, 또. 아, 아, 왜? 아, 근데 이제는 이거를 부채로 돌릴 수가 없어. 검. 야, 검객 거? 어? 검객, 검객 도사. 가는 게 맞아? 자, 일단은 요 두 개가 검객이야. 쓰리, 투, 나비스! 그래! 나비! 빨간색! 영웅인가? 아, 영웅인데 일단, 일단 검 나올 수도 있어. 검 나올 수 있어. 검 나올 수 있어. 검 나와야 돼. 아! 아니, 자꾸 도사 거만 뽑아.
어?
아, 좋긴 하네. 아, 또 일 티어네. 아, 아쉬워서 그래. 검검검검 검 외쳐! 준비. 쓰리, 투, 원!
고! 검! 야, 검 하나도 안 나왔네. 검! 검! 야, 이거 무기 너무 안 나와. 다시. 검! 아, 진짜 안 나온다, 검. 검! 자, 바로 검 나올 때까지 갈게. 아, 부채. 한 번만 주세요, 검. 오케이! 왔어! 이성계! 얘 이성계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이성계? 이성계 일 티 아니야? 장갑은 궁수 거. 야, 궁수 거 세 개 나왔는데 일단은 검만 바라보고 올챙아 이거 가자. 오케이. 자, 진짜 큰 돈 들어갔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빨간 검 나와라. 항아리야, 마지막 부탁한다, 제발. 아! 아, 연출 건너뛰기 왜 했는데? 어! 개꿀! 어, 빨간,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야! 얘들아! 빨간색! 무슨 일이고, 이거! 와씨! 내 생애 첫 영웅, 와! 데코 근거리야? 아, 또 교체, 아. 와, 이거 팔천 다이아야? 한 번 변경하는데? <laughs> 뭐, 공짜로 얻었으니까 한번 돌려는 봐야겠지? 아, 한 방에 내 거, 제발. 아! 아, 원거리 떴다. 됐네? 아니, 나 진짜 교체 비용으로 이거 쓰면 안 되는데. 헐! 웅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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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씨! 내꺼. 제발 내꺼. 진짜 무리했다. 와, 무슨 뽑기도 아니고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 진짜 무리하는 거야. 나, 나 안 볼게. 어, 나 안 볼 테니까 형들이 말해줘. 아, 제발. 나 안 본다고 했대. 안 보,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아니, 아직 안, 안 눌렀어! 채팅창만 본다? 뭐 나왔어? 조졌어? 아, 왜?